도덕성에 문제 있다가 이재명 지사가 사십칠 퍼센트인가 그렇고 윤석열 후보가 삼십일 점 오 퍼센트인가 그렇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저는 뚝 떨어져서, 어, 육 퍼센트인데 요즘, 어, 여야 그, 그, 어, 이재명 그 다음에 윤석열 두 후보가 에스엔에스 석상에서 그렇게 희화화되고 놀림감이 되는, 어, 그걸 쳐다보면서 참, 어, 오 년 전 대선이, 어, 생각이 납니다. 오 년 전 대선 때 제가 그렇게 희화화되고 놀림감이 됐거든요. 실제로 오 년 전에 그랬습니다. 온갖 패러디가 쏟아지고, 어, 에스엔에스 석상에서 놀림감이 되고 희화화됐는데 대통령 후보가 놀림감이 되고 희화화돼 버리면 그 대통령 선거 못 이깁니다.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어요. 그래서 각종 에스엔에스 석상에서, 어, 이재명, 이재명 지사는 보니까 요즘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해가지고 온갖 저, 저, 저 부정적인 게 다 올라오고 또 윤석열 후보도 똑같습니다. 똑같게 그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 보고 아, 이번에는 내가 정말 대통령이 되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 내가 안상수 선배님 모시고, 어, 우리 당 경선뿐만 아니라 본선 통과해서 홍준표 정권이 정부가 들어서면 정말로, 어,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경제, 실물경제 전문가가 이제 우리 팀에 들어왔다. 저는 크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. 자, 선생님 고맙습니다. <laughs>